팀장님, 뭐예요?
꼭 이렇게까지 해야 되겠어? 장마야, 비와.
<laughs> 아우, 죄송합니다. <laughs>
알겠어. 하지만 우리는 싸다구TV 어디든 온다.
그죠?
알겠습니다. 365일 할인 분양을 도와드리는 싸다구TV의 준마팀장입니다. 반갑습니다.
팀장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팀장님, 오늘은 무슨 비광 같아.
<laughs>
<laughs>
샤랄랄라. 비가 오는 것 같아가 아니라 비 오거든요.
아니, 비 오는 거가 아니고요.
네.
고스톱의 비광 같다고, <laughs> 비광.
<laughs> 고스톱의 비광?
예.
그 좋은 거 아니야? 쌍피 아니야?
아니에요. 그거 5광 중에 하나죠.
아, 그래.
네.
일단 저희가 오늘은 양주 백석에 나와 있어요. 여기는 대단지예요. 21개 동에 168세대로 이루어진 아파트형 구조 3룸 4룸으로 구성된 현장이에요.
와, 128세대?
말 똑바로 해. 168세대.
아, 168세대?
네, 여기는 초중고가 무려 도보 2분.
와, 가깝다.
네, 복합 행정단지가 앞에 있고요. 대형마트 다 근처에 있어요.
오늘 비 오니까는 말을 또박또박하네. <laughs> 그러게요.
아, 비 오니까 정신이 들어. <laughs> 집 보러 갈까?
분양가랑 실입주금은 얘기 안 해줘?
여기 분양가는 2억대 중후반이고요. 실입주금은 2천 정도 필요하다고 해요. 주차는 100% 하지만 빈 공간에 넣으시면 150%까지는 가능하다고 봐요. 나 오늘따라 말이 또박또박하다 진짜. <laughs> 왜?
그러게요. 팀장님, 근데 내 자세히 보니까 다리가 짧을 거야, 바지가 긴 거야. <laughs>
<laughs> 다리 길다요. 바지가 너무 길어. 지금 젖어. 집 보러 가자. 고!
알겠습니다.
전실 공간부터 소개해 드릴게요. 삼연동 슬라이딩도 설치했어요. 이쪽에 신발장인데 키 큰 장부터 해서 상하부장 가운데 거울 허리 선반 해드렸고 밑에 띄움 시공 되어 있어요. 오른쪽으로 보시면은 우리 여기 팬트리 공간이에요. 넓죠?
엄청 크네.
그죠? 여기 지금 불이 안 들어와서 그러는데 굉장히 커요. 이쪽에다 모자라는 신발 넣으셔도 될 것 같아요. 실내 공간인데 여기는 아파트형 구조로 저희가 오늘 영상 찍을 거는 3룸이에요. 첫 번째 방부터 소개해 드릴게요. 첫 번째 방인데 3300에 3500.
와, 사이즈 좋다, 팀장님.
사이즈 괜찮죠? 보면은 에어컨, 간접 조명 설치 잘 되어 있어요. 우측으로 보시면은 드레스룸이에요.
오, 드레스룸도 사이즈 나쁘지 않다.
안방 아니고 첫 번째 방이에요.
그러니까.
드레스룸 공간인데도 충분한 시스템 장 해서 둘러치게 해드렸어요.
아프겠다.
아씨, 봤어?
<laughs>
아프다요. 두 번째 방 가실게요. 두 번째 방인데 2800에 3300.
와, 여기도 사이즈 좋다.
방들이 작진 않다. 그죠?
그러니까요.
요즘 방들이. 여기는 1번 방과 동일하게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우측으로 보시면은 드레스룸 또 있어. 방마다 있네.
그러게요.
그죠? 괜찮다.
<laughs>
여기는 메인 욕실인데 보통의 메인 욕실에 욕조가 있으면 작아 보이는데 여긴 크다.
와, 여기는 진짜 사이즈 넉넉하다.
응, 욕조가 있을만 해.
그러게요.
그리고 여기는 골드로 또 포인트를 줬네.
아, 팀장님 좋아하는 골드.
<laughs> 좋아요. 기본적인 도기 제품 다 설치되어 있어요.
아니, 왜 오늘 말을 안 해?
<laughs> 이빨 뽑았다요. <laughs> 창가 쪽 사이즈가 무려 4700.
와, 사이즈 좋다.
사이즈 좋죠? 그 전에 뒤쪽 봐봐. 비가 많이 오긴 한데 동간거리 어때요?
와, 진짜 넓어.
동간거리가 넓어서 이렇게 막힘 있고 그러진 않은 것 같아.
그런 것 같아요.
그렇죠. 기본적으로 시스템 에어컨하고 우물형 천장 간접 조명 넣어드렸고 샹들리지 아니라 괜찮아. 이쪽으로 와보시겠어요?
근데 거기는 뭐야?
여기는 거실 통베란다야.
좋다.
아까 아파트형 구조라고 그랬지.
네.
또 나는 개인적으로 이런 베란다가 좋더라.
그러게요. 그냥 거실에 싹 들어가는 거네.
네. 그러니까 위쪽으로 보시면은 빨래 건조대가 있어요.
너무 좋다.
자동. 보여요?
네.
이거 무상이야. 무상이라고. 무상이야. 가.
<laughs>
아트월 자리에 강포 포세린 타일 설치 잘 되어 있어요. 주방 공간 한번 보실게요. 와, 일단은 뭐라 해야 되지? 카페 같죠?
예?
아니야.
주방 썼는데요?
<laughs> 주방이지?
네.
주방이야. 보시면은 우리 디귿자형으로 해가지고 거실과 주방이 일체형인데 상판에 또 멀바우 시공해드렸어요. 기본적인 후드, 여긴 또 가스레인지가 딱 좋다.
그러게요.
가스레인지 창. 아, 오늘 왜 이렇게 막 찌어?
비워서 그래요.
와이드 창. 와, 뒤쪽에 산이 보여.
Mountain view.
Mountain view까지는 아니지만 나무 view야, 나무 view 그냥.
<laughs> 알겠습니다.
네, 와이드 개수대 준비되어 있고 여기 보시면 광파 오브렌지 되어 있어요. 냉장고 봐봐. 색깔 이쁘. 나랑 깔맞춤이다, 야 이거. 냉장고 준비해 드렸고 여기는 다 무상이라고 합니다.
아, 그럼 요거 요대로 주는 거야?
요대로 색깔?
어.
요대로 다 줘. 근데 있잖아, 내가 이거 싫다. 그럼 이거 패널만 바꾸면 돼.
그럼 그거 누가 해줘?
네가 해주세요.
<laughs> 알겠습니다.
<laughs> 오른쪽 보면 와, 다용도실 문이 포인트다. 고급지죠?
네.
들어가 볼게요. 이쪽으로 오세요. 야, 내가 좋아하는 정사각형이야.
그러게요.
뒤에 시스템장 해놔가지고 여기에다 뭐 세제나 여러 가지 올리시면 될 것 같고요. 워시타워 여기다 올리시면 될 것 같아요. 환기창 이렇게 잘 되어 있고. 야, 근데 이 방석은 뭐냐? 깔맞춤이다, 야. 안방 보러 가자. 안방 공간인데 3300에 3600이야.
저기 통베란다가 있는데도 사이즈가 나쁘지 않다.
사이즈가 나쁘지 않죠?
네.
네, 보면은 기본적으로 우리 다 되어 있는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어요. 요게 또 포인트긴 하다. 그죠? 은은해 보인다. 근데 여기 창이 있는데 저쪽에 창이 더 있어. 가려졌는데 채광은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.
좋다.
헉, 야, 여기는 드레스룸인데 방이 하나 더 있는 것 같아.
와, 팀장님 진짜 드레스룸 내가 본 것 중에 제일 커.
나 작아 보이지?
네.
가까이 가?
아니, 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.
앞쪽에 화장대랑 환기창까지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.
와, 좋다. 이런 거 센스 있어.
여기지? 이거 진짜 좋다. 부부 욕실 한번 가볼까요?
와, 팀장님. 부부욕실인데도 엄청 크다.
작지 않지?
네.
여기는 파티션으로 준비해드렸고요. 여기도 골드 장식으로 준비해드렸네.
와, 도기 제품들도 깔끔하게 잘 돼 있다.
기본적인 다 설치해드렸어요.
화장? <laughs> 팀장님, 오늘 마무리 주방에서 하잖아.
<laughs> 아, 그치? 응, 응,
근데 내가 댓글에 우리 구독자님이 줌마 팀장님 제육볶음 잘하냐고 물어보시더라고.
<laughs> 나는 못하는데 우리 엄마는 잘한다요.
제육볶음 잘해요? <laughs> 뭔 소리야.
우리 엄마 잘해, 우리 엄마는. 네.
알겠습니다.
오늘 줌마 팀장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은 아파트형 구조로 3룸 4룸으로 이루어진 현장이고요. 21개 동에 168세대의 현장에 나와 있어요. 여기 분양가는 2억대 중후반으로 이루어져 있고요. 실입주금은 2천 정도 필요하다고 해요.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이 현장은 학군이 짱인 것 같아요. 옥상에 올라가면 초중고가 보인다요. 오늘의 영상이 궁금하시거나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에 매물번호 기억하셨다가 대표번호로 전화주세요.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싸다구TV만의 특별한 혜택 마련되어 있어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비 온다, 빨리 가자.
와, 오늘은 말을 잘하네.
왜?
<laughs>
<laughs> 비 오면 정신이 들어오더라고.
그러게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